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를 어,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실거주 어, 갱신 거절 이후 잠시 이게 실거주 후 한 다음에 어, 주택을 매도해도 괜찮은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결론은 괜찮다. 괜찮다. 오케이. 실거주를 했다면 실거주를 했다면 뭐 상관이 없다. 어차피 다시 임대를 준 거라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실거주를 준 건 괜찮다. 자, 얘기를 이어보겠습니다. 실거주 목적 및 계약 갱신 거절 후에 집을 팔아도 합법. 네, 이런 기사입니다. 자, 집주인이 실거주 목적으로 전세 계약 갱신을 거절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은 무려 칠 개월 동안 해당 아파트에 살았어요. 그리고 제삼자에게 매도를 하신 거죠. 매도를 했는데 집주인에게 기존 세입자에 대한 배송, 손해배상 의무가 없다라는 판결이 나왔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세히 읽어보면, 자, 집주인 B씨는 아파트에 실거주하겠다는 이유로 세입자 A씨를 계약갱신권, 계약갱신권, 어, 요구권 행사를 거절했다. 이에 A씨는 동의했고 계약기간 만료에 따라 아파트에서 나왔다. 그런데 이후 집주인 B씨는 전입신고를 한 후 칠 개월 동안 칠 개월만 실거주를 한 후 그 다음에 제삼자에게 매도를 했다. 이게 여러분, 이게 왜 문제가 되죠? 왜냐면은 봐봐요. 전입신고도 했어. 전입신고도 하고 칠 개월 동안 실거주를 했어. 그리고 나서 제삼자에게 매도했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만약에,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전입신고를 한 상태에서 만약에 전입신고도 안 했다. 안 했어도 문제가 되겠지만 전입신고 한 상태에서 조금 살다가 다시 임대를 줬어. 제 임대를 준 거지. 임대를 주면, 어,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매도의 자유. 왜? 매도는 솔직히 자기네 집인데 자기 집인, 자기 소유의 집을 내가 팔 수 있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그죠? 근데 뒤늦게 소유주가 변경된 사실을 확인한 A씨는 어, 신규 임대차 중개수수료 새로 갈 때, 그다음 포장이사 비용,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에 따른 보증금 증액, 이미 전세값이 올랐으니까 보증금이 올랐겠죠. 그 증액분에 대한 환산 비용 약 구백오십칠만 원을 B씨, 그러니까 소유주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했다. 그러나, 그러나 이게 이거예요. 실거주, 어, 이, 이유로 갱신을 거절하고 이 년 내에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목적 주택을 임대한 경우로 규정되어 있는 점을 적극적으로 다투었다. 이거는 임대가 아니에요. 매도죠. 매도, 매도기 때문에 이 법규 규정에 따라 손해배상이 되지 않고, 어, 불법 행위가 아니죠. 왜? 아, 내가 임대를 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된다. 맞죠? 내가, 어, 이걸 속이려고, 어, 속이려고 전세금 올리려고 속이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니고 마찬가지로 칠 개월 살다가 매도를 했기 때문에 단 내가, 어, 전세금 올리고 새롭게 받으려고 다시 재임대를 줬을 때는 문제가 된다. 이겁니다. 예, 이겁니다. 결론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 어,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봤을 때, 아, 이렇게 봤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임대인이 이 년 내에 매도한 경우 아무런 철퇴를 가하지 않는다면 뭐 임차인 보호에 중대한 공백이 생길 수 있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어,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여러분 실거주 목적으로 계약갱신을 거부한 다음에 칠 개월이 됐든 일 년이 됐든 간에 아니, 살다가 납득할 만한 사정에 집을 매도하면 문제 될 것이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내 집에서 그렇게 하는 건데 뭐가 문제가 됩니까? 다만 이제 다시, 어, 재임대를 해준다. 그게 바로 문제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계약갱신 거절 후에 집주인이 반드시 이 년간 실거주를 해야 한다는 의무는 없습니다. 이게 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계약갱신을 거절한 다음에 집주인은 이 년간 실거주를 해야 한다는 의무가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집주인이 정말 실거주 목적으로 계약갱신을 거절했는지 아니면 그 이후 실제 거주했는지 집을 팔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어, 종합적으로 판단해 뭐 그거를 솔직히 세입자가, 세입자가, 세입자가 그거를 증명을 해야 됩니다. 증명. 근데 이게 쉽나요? 이게 이거는 밝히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애매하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는, 어, 실질적으로 전입신고를 했고 실질적으로 살았으면 전혀 문제가 안 된다. 위법이 아니다. 합법이다. 이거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어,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만약에 진짜 실거주 목적으로 인한 계약갱신을 거절하면 전입신고 해놓고 이렇게 돼도, 어, 전혀 문제가 없다. 어, 그래서 저는 이게 사실 걱정되는 게 뭐냐면 집을 진짜 말 그대로 이 실제로 살고 있는 사람을 퇴거를 시킨 다음에 새로 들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걸 공실로 놓을까봐. 공실. 공실을 놓을까봐. 아싸리 공실을 내놓고, 공실을 내놓고 뭐 수개월 혹은 뭐 지났어도 이게 이제 다시 이제 부동산에 내놓는 거죠. 내놨을 때 공실에 두면은 아무래도, 어, 세입자가 껴있거나 그랬던 집보다 훨씬 더 비싸게 받죠. 왜? 공실 같은 경우는 뭐 인테리어도 할 수 있고 이사 날짜도 맞출 수 있고 여러 가지 편의시설을 할 수 있죠. 내가 이것저것 뭐, 어, 손에, 어, 맞추기가 너무 쉬우니까, 어, 집 청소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면에 봤을 때는 공실이 나서, 어, 좀 어느 정도 약간 좀 여유가 있는 집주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굉장히 높다. 그래서 그런 점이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실거주 목적으로 전입신고하고 계약갱신 거절해서 나중에 집을 팔아도 되는 건 어쨌든 적합하다, 합법적이다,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좀 도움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더 의미 있고 더 발전적인 영상 찍는 엘리트엠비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